오늘은 연대산 대관음사 무일선원 무문관을 참배하려고 합니다. 처음 만난 부처님입니다. 미륵대불. 부처님의 수인은 여원인 시무외인입니다. 원하는 것을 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수인이 있죠. 그리고 들판에 오색 깃발이 이렇게 힘차게 나부끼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법이 두루 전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연대산 산문이라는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만난 펜션입니다. 생활 공간으로 대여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 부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길가에 서서 저희들을 기다려 주시는 듯 여러 부처님이 나와 계십니다. 무일선원 무문관 안에 영역이 엄청 넓네요. 한참을 걷고 보고 느끼면서 도착한 곳은 와불, 누워 계신 부처님을 만났습니다. 이 와불은 부처님 몸속으로 들어가는 법당이라고 하네요. 토요일, 일요일만 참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판에 나와 계신 삼신불, 그리고 이곳은 성불동산입니다. 와불의 발바닥입니다. 법륜 대신 육바라밀을 적어 놓으셨네요. 또 재미있는 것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성불전입니다. 이곳 지붕 위에 보세요. 반가사유상이 올라앉아 계셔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길 따라 걷고 보면 앉을 곳이 곳곳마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라본 큰 법당입니다. 무문관이 있는 곳이죠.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넓은 들판에 공간을 만들고 야단 법석이죠. 많은 사람들이 와 공부하고 체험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불교대학도 있고요. 그 옆에는 감로수가 흘러내려서 항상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곳에는 12종류의 띠죠. 동물들의 형상이 만들어져 있네요. 연대산 대관음사 일주문입니다. 그리고 일주문 옆에는 무일 우학스님의 가르침이 새겨져 있습니다. 범종각을 만나게 되는데요. 일출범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극락보전, 그리고 그 아래는 문수전입니다. 무일선원 무문관 큰 법당입니다. 오른쪽은 보리수입니다. 대법당에 오르기 전 여러 종류의 재미난 일들이 많이 있네요. 이것은 성질돌입니다. 이걸 만짐으로써 못된 성질이 고쳐진다고 합니다. 작은 정각은 산령각이고요. 왼쪽이 대법당입니다. 여기는 포대화상이시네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오른쪽으로는 산령각 가는 곳인데요. 숲길 걷기 명상이라는 길인가 봐요. 큰 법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고 나서 큰 법당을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뒤쪽에 스님이 서 계신 거예요. 큰 법당 앞에서 주변 풍경을 둘러보았습니다. 산령각입니다. 들어가 절하고 할배께 소원을 말하였고요. 무일선원 무문관으로 갑니다. 무문관을 친견할 수 있도록 높은 곳에 자리한 친견대입니다. 그리고 친견대에는 부처님의 고행상을 모셔놓았고요. 숨소리조차 죽인 채로 무문관을 둘러보았습니다. 무문관 3년 결사 수행 중 손 모아 절하면서 저분들의 수행이 성만되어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부처님의 고행상 옆에 걸린 오색 깃발, 그리고 그 아래 마니차입니다. 법륜을 굴리라는 뜻이지요. 파란 들길을 걸으면서 참배를 마칩니다.